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종접남입니다. 오늘은 전에 만든 에프 이십이 전투기 종이접기를 실제로 접어볼 건데요. 그 접어보기에 앞서서 이 영상에 꼭 필요한 공지사항 하나 있습니다. 이 전투기 접기는 유튜버 흰사원님이 전투기 접기를 찍은 거를 그대로 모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밝히고요. 에프 이십이 특징을 최대한 살려서 접었으니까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꼭 백 퍼센트 닮지는 않았어요. 에프 이십이를. 그래도 어느 정도 닮았으니까 아, 뭐 저 정도는 이해를 해주겠지. 약간 요런 심정으로 올려줍니다. 올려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에프 이십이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계 최강의 전투기 에프 이십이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신이 원하는 색을 위에 놔주고요. 그리고 X자로 접어주세요. 저는 이미 선을 냈기 때문에 수월하게 접히죠. 그 다음 십자가 접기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셨으면은 또 여기에서 반을 올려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반을 다 접어주셨으면 또 여기에서 반을 접어주세요. 자, 손 사인으로 하고 있죠. 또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많이 접는 이유가 뭐냐면은 전투기에 항상 에프 이십이도 그렇지만 에프 이십이는 외부 폭장량이 없어요. 왜냐면 스텔스기이기 때문에. 그래도 약간 자신이 여기 있다는 그런 라이트 있잖아요. 그런 거를 제가 표시를 하기 위해서 양옆에 약간 폭탄처럼 생긴 라이트닝 표시 그런 걸 제가 좀 할 겁니다. 네. 이렇게 아까 내준 X자 보조선을 따라서 접어주시면 이렇게 되죠. 여기에서 이렇게 됐으면은 중간에 덜렁거리는 거 하나 있을 거예요. 이 친구를 가운데 보조선을 끝자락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운데 보조선을 끝자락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끝자락에 맞춰서 끝자락에 맞췄죠? 그 다음 또 반대쪽도 똑같이 아까 저, 아까 저처럼 해주세요.
자, 이렇게 모두 하셨으면 이 친구를 위로 올려줄 겁니다. 이제 걸리적거리는 게 하나 없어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래 걸리적거리는 게 하나 또 남아있어요. 그 친구를 위로 올려서 전투기의 대부분의 어, 엔진룸 그런 거를 만들어 줄 겁니다. 이 친구를 위로 올려주세요. 반대쪽으로 똑같이. 이렇게 하셨으면은 전투기를 마지막에 접어보시면 이, 이 부분이 엔진룸이 될 거예요. 엔진이 들어가는 자리. 자, 이렇게 하셨으면 옆면에 하얀색 요 튀어나온 부분을 안으로 들이밀면서 아랫부분에 살짝 뭐 나올 거예요. 이 부분을 꽉꽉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완전히 완전히 라이트닝이 됐죠. 이렇게 해서 전면부는 완성이 됐습니다. 후면부로 넘어가 볼게요. 가운데 보조선에 맞춰서 양옆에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아, 영상이 방금 끊겨서 지금 이렇게 해서 다시 켰습니다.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 부분이 뒤에 꼬리 날개가 될 겁니다. 아, 그리고 지금 내고 있는 모든 작업은 다 보조선 접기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해... 굳이 제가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보조선 접기를 안하고 빠르게 저는 그냥 스킵을 하겠다 이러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선택사항입니다. 필수사항이 아니에요. 그래도 보조선을 하면 좀 더 수월하게 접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개구리처럼 됐죠? 그럼 모든 보조선 작업이 끝났습니다. 아, 이것도 보조선이구나. 이것도 보조선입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사이를 벌려서 아까 접은 보조선을 그대로 쏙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반대 색상이 나와요. 근데 이것도 뭐다? 네, 보조선 접기다. 아직 실제로는 보조선 접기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대충 넘겨보시면은 좌우 대칭이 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지만 이제 진짜 접기가 시작됩니다. 보조선 안 접은 분들 주의하세요. 진짜 접기가 시작됩니다. 가운데로 넘겨주세요. 넘겨주시고 아까 세운 보조선을 모두 풀어 헤치고서 가운데로 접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셨으면 반대 색상이 나오죠? 이때 아까 접은 거를 똑같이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은 됐죠? 굳이 보조선을 내면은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는데 보조선을 안 내도 됩니다. 그리고 양쪽에 가오리처럼 생긴 부분들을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게 한 번이 아닙니다. 또 해야 됩니다. 한 이 과정을 한 두 번 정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앞으로 위로 한 번, 그리고 아래로 한 번 해야겠죠? 아래로 한 번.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주 날개 주위 부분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전투기의 앞부분, 즉 조종사가 탈 수 있는 유리를 만들어야겠죠. 이 가운데 있죠? 이 부분을 위로 올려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못생겨졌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자신이 필요한 만큼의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자, 순식간에 전투기가 탑, 전투기 조종사가 탑승이 가능한 부분을 만들었죠. 하지만 뒷부분이 어지간하게 거슬립니다. 이 하얀 부분을 안으로 접어줄게요. 하얀 부분을 날개를 모두 드러내고서 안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죠. 그럼 반대 부분도 똑같이 해주세요. 자, 이렇게 이 부분도 똑같이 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전투기 모양이 다 접어졌습니다. 자, 이게 끝이에요, 여러분들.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이 전투기와 아까 접었던, 이전에 접었던 보라기 전투기, 그리고 영상에 나온 전투기 두 대까지 이렇게 전투기 가족이 모두 됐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이 끝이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